반면 같은 날 개통한 충주 수안보 온천역의 분위기는 다릅니다. 문경역과 비교하면 이용객은 약 4분의 1 수준인데요.
충주시의 관광객 맞이 준비도 상대적으로 미흡한 모습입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
충주 수안보 온천역, 판교에서 출발한 KTX-이음 열차에서 15명 남짓의 탑승객이 내립니다. 이제 수도권에서 수안보까지 열차를 타면 약 1시간 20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역내는 한산한 분위기. 평일 오전의 영향일까? 실제 수안보 온천역은 지난해 11월 30일 정식 운행한 이후 12월 3,487명, 1월 3,242명, 2월은 23일 기준으로 2,376명이 타고 내렸습니다. 하루 하행과 상행 4번씩 모두 8편이 오가는 것을 감안하면 한 열차의 평균 이용객은 약 13명에서 14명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같은 날 개통한 인근 문경역과 비교하면 4분의 1 수준입니다. 관광 목적의 승객들을 맞이하는 역 밖의 분위기도 다릅니다. 역사 앞 대기 중인 대중교통편을 이용하는 관광객도 있는 반면 온천으로 가는 이동 방법이나 정보를 찾아 헤매는 방문객들도 눈에 띕니다. 부족한 안내와 정보에 아쉬움을 드러냅니다.
수안보 온천에 가서 여기서 좀 그 근처 관광도 하고 온천도 하고 먹을 것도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가려고 왔어요. 이동 수단이 너무 안 보여요. 대중교통이나 뭐 버스나 또는 뭐 택시라든가 뭐 이런 게 너무 안 보여서 일단은 수안보 온천 가는 버스가 있다고 그랬는데 그런 안내도 안 보이고 뭐 너무 허허벌판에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온천 관광으로 전국적인 명성이 있는 수안보, 온천욕을 즐기러 중심 지역까지 걸어가는 길도 험난합니다. 수안보역 진입도로 확포장 공사 중이기 때문입니다. 역 앞부터 부직포를 깔아 임시적으로 걸어 다닐 수 있지만 곳곳에 공사 자재가 쌓여 있고 길이 고르지 않아 걷기도 쉽지 않습니다. 시는 지난 2023년부터 이 공사를 시작했지만 인근 나무 존치와 온천 관련 관로 공사의 영향으로 당초 계획보다 늦어지게 되면서 역 개통 후에도 공사가 계속돼 이용객들이 불편을 겪게 된 겁니다. 시는 통행 안전을 위해 각종 안내 표지판을 보완하고 앞으로 야자 매트를 깔아 인도를 정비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공사가 오는 6월 말까지 예정돼 있지만 최대한 신속히 마무리 짓고 통행에 불편이 없도록 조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충주 수안보역 개통 100일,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좋아져 관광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가 높아졌지만 각종 불편 사항도 잇따르면서 시는 대중교통 연계 운행을 확대하기도 했습니다. 열차 승하차 시간에 맞춰 시내버스 노선을 조정한 데 이어 수안보 온천 방문객을 위한 콜버스도 병행 운행하고 있습니다.
또 역 주변 시설물을 보완하고 이용객들이 쉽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안내 홍보물도 부착했습니다.
시에서는 수안보역을 이용하는 시민과 관광객의 교통 편리를 위해서 기차 도착 전에 시내버스와 콜버스를 미리 대기시켜서 운행하고 있습니다.
왕의 온천으로 부활을 꿈꾸고 있는 충주 수안보. 철도 개통을 지역 발전의 기회로 활용하기 위해선 보다 적극적인 관광객 맞이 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CCS 뉴스 정현아입니다.